자, 보면 알겠지만 왠지 인수가 뭔가 나올 거는 같지요. 그지? 뭔가 왜냐면 이쁘잖아, 뭔가가. 그지? 아, 한번 해볼게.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했었지만 하나를 먼저 정하고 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편의상 그냥 앞에 거 있으니까 이제 B 플러스 C라는 모양을 만들고 뒤에 걸 편의상 그냥 전개를 할게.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래서 자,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요. 자, 나머지 것만 전개를 한번 쭉 한번 해보자. 전개해보세요. 자, 바로 간다. 전개해봐. A제곱 B. 그러니까 이에이비니까 이에이비씨. 그 다음 C제곱이니까 비씨제곱해서 조금 빨리 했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다음에 아직 쓰지 마세요. 여기도는 뭐야? A제곱이니까 A제곱 C. 이에이비니까 이에이비씨. 괜찮아? B제곱이니까 B제곱 C. 마지막 마이너스 사에이비씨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거 이런 형태를 보면 아, 이런 모양 뭔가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됐니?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여기 이에이비씨, 이에이비씨 그럼 사에이비씨인데 깔끔하게 날아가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요놈은 그대로 또 두시고요. 오케이. 자, 나머지 것만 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게 뭐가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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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있습니다. 그지? 자, 처음이니까 한 번은 그냥 써줄게. 그냥 바로 아마 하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써드릴게요. 그냥. 항이지 그러면 요 파란색이 모두 몇 개가 있지, 얘들아? 네 개가 있지? 네 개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둘둘 먼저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뭐 보면 알겠지만 B 플러스 C라는 인수가 좀 나오게끔 적당히 두 개씩 묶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 됐냐? 자, 묶어볼까? 자, 어떻게 묶으면 B 플러스 C가 나올까? A제곱이랑, 그렇죠. 이렇게 묶으면 되겠네요. 요거 바로 묶을게요. 이거 A제곱 묶으면 뭐가 나와? 어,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여기 뭘로 묶으면 될까? 오케이, 비씨로 묶으시면 C 플러스 B니까 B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공통인수가 나왔습니다. 자, 공통인수 뭐죠? B 플러스 C. 그렇죠. 자, 요걸로 이제 묶었더니 B 플러스 C 묶습니다. A제곱. 됐지? 여기 B 플러스 C 묶으면 B 플러스 C가 하나가 남고요. A는 뒤에다 쓰면 된다라고 어제도 얘기했다. 그래서 A에 대한 내가 내림차순 쓰겠다는 거야. B 플러스 C를 묶었으니까 당연히 뭐가 나와요? 여기는? 그렇지, 비씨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는 여러분들이 전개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바로 하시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됐냐? 자, 그랬더니 여기다 쓸까요? 따라서 여기는 예쁘게 A 플러스 B, 또 B 플러스 C, 또 A 플러스 C니까 예쁘게 C 플러스 A.
자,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아, 문제에서 정의를 내렸네요. 음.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아, 앞에 거의 제곱에다가 두 번째 거에서 세 번째 거를 뺀 놈을 계산해서 곱해주면 되겠구나 라고 되어 있네요. 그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까? 그 요 놈은 어떻게? 여기 그대로 써 있으니까 얘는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됐니? 플러스. 다음 얘는 앞에 거의 제곱에다가 두 번째 거에서 세 번째 거를 뺀 놈을 곱해주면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한 번 더 앞에 놈을 제곱에다가, 그죠? 두 번째 거에서 세 번째 거를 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잠깐만, 이거는 내가 알려준 공식입니다. 이거는 워낙 유명하니까 알아두라 했습니다. 기억나? 뭐야? 불러봐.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고 여기가 다 마이너스인 걸로 봐서 앞에는 마이너스면 되겠구나 이거죠. 따라서 끝났습니다. 정답은 몇 번? 일 번. 끝입니다. 이건 외워주셔야 돼요. 자, 다음 문제 보면, 자, 분자만 봐봐. 얘들아, 분자 보니까 이거 공식 보여 안 보여? 보이죠? A 곱하기 B인데 A 빼기 B고 A, B 다음에 뭐야? B C, B 빼기 C. 그 B C 다음에 뭐야? C A, C 빼기 A야. 그 분자는 A 빼기 B, B 빼기 C, C 빼기 A고 여기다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놈으로 봐서 마이너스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분자는. 그 분모는 지금 뭐예요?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가 돼서 과감하게 약분해주면 얼마입니까? 끝.